우리에겐 이제 익숙하죠. 해외여행에선 구글 지도를 자연스럽게 사용하지만 한국에선 대부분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맵을 씁니다. 그런데 외국인 입장에선 한국에 오면 새로운 앱을 따로 설치해야 하고 리뷰나 평점 같은 정보도 구글맵을 통해선 제대로 확인이 어렵습니다. 게다가 국내 지도 앱은 지원 언어가 두 개에서 네 개에 그쳐 접근성도 떨어집니다. 반면 구글맵은 전 세계 이백오십육 개 국가 지역에서 매달 십억 명이 사용하는 대표 지도 서비스죠. 도보, 자전거, 대중교통, 자동차 길 안내, 오프라인 맵, 쓰리디 지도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글로벌 스탠더드죠. 하지만 한국에선 사정이 다릅니다. 대중교통 길찾기 외에는 대부분의 기능이 막혀 있습니다. 도보 안내, 차량 경로, 실시간 교통정보는 아예 제공되지 않죠. 심지어 인천공항에서 서울 명동으로 가는 길을 구글맵에 검색하면 지도상 직선 경로만 뜨고 바다를 가로질러야 하는 듯한 이상한 화면이 나온다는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사실상 북한, 시리아, 쿠바 같은 일부 국가나 남극처럼 극지방을 제외하면 이렇게 구글맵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나라는 드문데요. 그렇다면 왜 유독 한국에서만 이런 제한이 있을까요? 바로 고정밀 지도 데이터의 해외 반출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고정밀 지도 데이터가 뭘까요? 구글이 해외에 있는 데이터 센터로 가져가 다룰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한 데이터는 일 대 오천 축척 지도인데요. 일 대 오천 지도는 실제 오십 미터를 지도에 일 센티미터로 표현하는 지도로 골목길까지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현재 구글이 한국에서 구글 지도에 쓰고 있는 데이터는 일 대 이만 오천 축척 지도여서 상대적으로 정밀도가 낮습니다. 구글이 고정밀 지도 데이터를 본격적으로 요구하기 시작한 시점은 이천십육 년 스마트폰 증강현실 게임 포켓몬고 열풍과 맞물려 있습니다. 당시 이 게임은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정식 출시 전까지 강원도 속초 등 일부 지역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그러자 지도 데이터가 없어서 한국 서비스가 제한된다는 의혹이 퍼졌고요. 온라인 서명운동과 국회 토론회로까지 논의가 확산됐습니다. 하지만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일월 개발사 나이언틱은 한국어 서비스 준비가 늦었을 뿐 지도 반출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역시 지피에스 기반 게임이라 고정밀 지도가 없어도 서비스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결국 출시 지연과 지도 반출은 직접적 관련이 없었지만 이 논란을 계기로 고정밀 지도 해외 반출 문제가 처음으로 대중적 관심을 받게 됐고요. 구글의 요구에도 한동안 힘이 실리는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포켓몬고 열풍이 지나간 뒤에도 고정밀 지도 반출 논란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 오면 길 찾기부터 난관에 부딪힌다는 지적이 계속됐습니다. 특히 익숙한 구글맵이 국내에선 도보나 자동차 길 안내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이 문제로 제기가 됐는데요. 당시 국내 지도 앱의 다국어 지원도 미흡하다는 평가가 있었고, 실제로 한국관광공사 조사에서도 외국인들의 여행 인프라 만족도 중 길찾기 항목이 가장 낮게 나타난 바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구글은 줄곧 같은 주장을 펼쳐왔습니다. 한국에서도 구글맵이 제대로 작동하면 외국인 관광의 편의성이 크게 올라가고 국가 경쟁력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입장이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선 네이버 지도 앱 하나만 깔면 되지 않냐라는 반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중국에 갔을 때 구글맵이 막혀있어 현지 지도 앱을 새로 설치해야 할 때 그 낯설고 불편한 경험을 떠올리면 단순한 앱 설치 이상의 불편이 분명 존재한다는 점도 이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왜 구글의 고정밀 지도 요청에 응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구글의 지도 데이터 해외 반출 요청을 정부가 거절한 건 안보상 위험 때문입니다. 구글은 이천칠 년, 이천십육 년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 차례에 걸쳐 한국 정부에 고정밀 지도 데이터 국외 반출을 허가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일 대 오천 지도는 데이터가 도시계획이나 자율주행에 사용될 정도로 자세합니다. 게다가 구글은 자체 인공위성으로 데이터를 수집해 만든 지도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부는 두 데이터를 결합하면 우리나라 주요 안보시설을 아주 정밀하게 파악할 데이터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해 이천칠 년 일 차 요청 당시에는 분단 국가인 한국의 특수성을 들어서 고정밀 지도 국외 반출을 불허했습니다. 이후에도 구글의 꾸준한 요청에 따라 이천십사 년엔 일 대 이만 오천 지도의 해외 반출이 허용됐지만 일 대 오천 지도는 해외로 내보내지 않는다는 정부의 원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 차 요청은 포켓몬고 열풍과 맞물려 한창 논란이 뜨거웠을 때인데요. 정부는 구글에 위성사진에서 군사 보안시설을 블러 처리하라고 제안했지만 구글은 지도 반출과 위성사진은 별개의 문제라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실 정부가 구글의 다른 방법들을 제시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구글도 고정밀 지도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구글이 한국에 데이터 센터를 설치해서 해외로 데이터를 가져가지 않고 활용하거나 군사시설 등 보안시설을 가림 처리해서 해외로 가져가 쓰는 방식이었는데요. 정부는 보안 위협을 줄이기 위해서 가림 처리는 꼭 필요하다고 제안했지만 구글은 이를 거절해왔습니다.
한국에 데이터 센터를 마련하는 방식도 구글은 택하지 않았습니다. 구글은 아시아 국가 중 일본, 대만, 싱가포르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 중이고요. 태국과 말레이시아에서도 시설을 짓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에는 데이터 센터 설립을 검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이 차 요청도 최종 불허 결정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삼 차 요청에서 구글은 예전보다 더 적극적인 태도로 지도 데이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기존엔 거절해왔던 보안시설의 블러 처리 조치도 따르겠다는 입장도 밝혔고요. 해외로 지도 데이터를 반출한 뒤에 보안 관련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책임자를 정하고 핫라인도 만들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다만 여전히 블러 처리를 위해서는 보안시설 좌표값을 제공해달라는 입장이어서 해외 기업의 민감한 기밀을 통째로 넘겨주어야 한다는 비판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고정밀 지도 데이터를 해외 서버로 가져가 사용할 수 있게 되면 구글 지도를 더 안정적으로 서비스하겠다는 게 구글의 표면적인 목표인데요. 많은 전문가들은 구글의 진짜 목적이 자율주행, 스마트시티 등 첨단 기술 관련 사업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큰 미래 산업을 노리기 위해서 고정밀 데이터를 더 적극적으로 요구한다는 거죠. 실제로 최근엔 구글에 이어 애플도 한국 고정밀 지도 데이터의 국외 반출을 요청했습니다. 축척 일 대 오천의 지도는 자율주행, 에이알 등 차세대 기술의 필수 자원으로 빅테크는 골목길 단위까지 서비스 정밀도를 높이려는 겁니다. 구글은 보안시설 블러 처리를 자체적으로 할 테니 좌표값을 요구하면서 정부가 난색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 애플은 서버를 국내에 두고 보안시설의 블러 처리를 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국내 정보기술 업계에서는 구글의 고정밀 지도 데이터 해외 반출이 산업 생태계를 흔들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아직은 네이버, 카카오, 티맵 등 국내 기업이 지도 데이터 기반 사업에서 높은 점유율을 지키고 있지만 구글이 제한 없이 데이터를 보유한 뒤 관련 산업을 완전히 재편할 수 있다는 거죠. 지도 앱과 연계된 여가 관광 플랫폼, 자율주행과 스마트시티 기술 등 미래 산업까지 몽땅 구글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국내 아이티 업계는 구글의 데이터 해외 반출 요청이 근거 없는 것이라고 주장하는데요. 구글이 근거로 든 지도 서비스 개선이나 길 안내 서비스는 일 대 오천 축척 지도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구글과 달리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대 이만 오천 지도만으로도 내비게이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구글이 유튜브나 검색 엔진으로 한국에서 막대한 돈을 벌어들이면서 정작 세금은 별로 내지 않는다는 점도 자주 언급이 됐는데요. 구글은 한국에서 발생한 매출의 대부분을 해외 법인에서 올린 것으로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온라인 광고 매출을 올려도 구글 코리아가 아닌 구글 아시아태평양 지역본부의 매출로 잡히는 식이죠.
디지털 사업이라 매출처가 명확하지 않아서 가능한 일인데요. 그래서 벌어들인 돈에 비해 한국 정부에 내는 세금은 턱없이 적습니다. 이에 벌어들인 만큼의 세금도 정당하게 내지 않는 외국 기업에 우리 세금으로 만든 데이터를 그냥 주는 건 불공정하다는 비판이 오래전부터 존재했습니다. 국내 아이티 업계가 고정밀 지도의 해외 반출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지만 사실 관광업계 쪽에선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의 여행 편의성을 높인다는 긍정적인 면도 자주 언급됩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지도는 두 개에서 네 개 언어만을 지원하고 한국에서만 쓰이는데 구글 지도는 칠십구 개 언어로 세계 곳곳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문화체육관광부는 관광산업 발전을 위해서 지도 반출을 허용해야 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관광산업에 도움을 줄 거라는 의견이 있는 데다 최근 미국 정부도 한국의 지도 데이터 반출 규제를 비관세 장벽으로 지목하면서 이번엔 고정밀 지도 데이터 반출이 허용될 수 있다는 예상도 나옵니다. 우리 정부의 여러 부처가 모여서 구글의 요청을 심사하는 측량성과 지도 반출 협의체는 지난 사월부터 시작돼 최종 결론은 팔월쯤 나올 예정인데요. 과연 정부는 이번엔 어떤 결론을 낼까요?